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결과, 믿음의 결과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판단할 때 단기적 관점에서 보이는 게 있고 또 이것을 장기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관점에 따라 그 판단이 상이하고 해석이 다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좀 더 멀리 볼 줄 아는 장기적 관점을 지녀야 됩니다. 믿음의 일의 결과는 단기적 관점과 또 장기적에서 서로 다르게 보일 수가 있어서 처음에는 그 믿음의 일이 우리에게 유익하지 못하고 손해인 듯 보이나 이것이 나중에 가서는 오히려 유익이 됨을 우리는 아는 겁니다. 그러면 이 믿음의 결과 어떠한 판단을 우리가 내릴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이 믿음을 우리가 근시안적으로 단기적으로 판단하게 되면 고통과 슬픔입니다. 믿음 안에 거한다고 하였으나 그에게 주어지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이 고통과 고통의 슬픔을 더하여 우리 마음에 평안이 없어 없는 그러한 일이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불러주는 말을 받아 기록하였던 바룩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부친과 그 조부 때 이미 그 이스라엘 내에서, 유대 땅 내에서 높은 관직을 보내었고 또 본인도 그러한 것을 대물림하길 원했으나 예레미야 선지자와 함께하였다는 그 이유로 이 바룩 또한 예레미야가 고난받을 때 함께 고난받았습니다. 그의 했던 일이 말씀을 기록하고 분명 믿음에 속한 일인데 그 믿음의 일의 결과 고통과 슬픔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에 평안이 있지 못하였고 괴로웠다는 겁니다. 일 절을 보시면 유다의 요시왕의 아들 요야김 넷째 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이 예레미야서에 예레미야의 고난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요, 그와 함께하였던 그 믿음의 동료였던 이 바룩도 그가 하나님 말씀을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기록하는 참 중요한 일을 했죠. 그런데 그 믿음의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칭찬과 영광과 좋은 결말을 주신 것이 아니라 고통의 슬픔을 더하였다. 그래서 성경을 기록해 가면서도 그 즐거움과 찬송으로서가 아니라 화로다 나여 그 큰 고난과 고통이 내게 임하였다. 그러한 탄식으로 평안을 찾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 이와 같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노라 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 여러 가지 고통과 고난과 탄식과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는 그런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때에 우리가 빠질 수 있는 미혹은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이탈입니다. 믿음의 일을 하다가 이것으로 인해서 큰 고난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것 때문에 예레미야가 고난받을 때 같이 고난을 받고, 이러한 단기적 관점에서 믿음의 결말은 아무런 유익도 없고 도리어 피곤함만 피곤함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일에 쓰임받았던 그에게, 특별히 그에게 그의 이름을 언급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 믿음 안에 있어서 어렵고 고난 중에 있으나 그러나 네 생명을 지킬 것이며 또 너를 지키고 보호해줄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보게 되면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하나님의 능력이 너만 못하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세운 것을 헐기도 하시고 심은 것을 뽑기도 하시고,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따라 세우셨으나 또한 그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할 경우에는 헐기도 하시고 뽑기도 하신다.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고난과 평안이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내 생명을 지켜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요. 오 절 말씀에서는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노략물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얻는가 하면 전쟁에서 이긴 후에 얻는 겁니다. 특별히 그 노략물로 얻은 것들에 대해서는 그것이 승리의 표징이기 때문에 그 노략물을 얻은 사람은 그것을 좋게 여기고 또 소중히 여기고 잘 간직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룩에게 말하기를 내가 하는 이 모든 일에 대하여 지금 당장으로는 고난과 고통의 슬픔이 더한 것처럼 평안이 없어 보이나 그러나 세운 것을 헐기도 하시고 심은 것을 뽑기도 하시는, 바꿔 말하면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기도 하시고 또한 뽑혔던 것들을 다시 심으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재난을, 재난을 내릴 것인데 그러나 내가 가는 곳에는, 내가 가는 모든 곳에는 내 생명을 지키고 그래서 그것이 마치 노략물과도 같이, 이 말인즉슨 그 믿음으로 나가는 이 일은 결국 이 모든 전쟁에서 이기는 길이요 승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과 이 단기적으로 보면 고통에 슬픔을 더하는 것이나 이것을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영광과 기쁨이 있을 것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날마다 즐겁고 날마다 기쁘고 뭐 그런 것만은 절대 아닐 겁니다. 우리 믿음의 수고가 때로 여러 시험 가운데 들기도 하고 또한 사람으로 막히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평안도 없고 분명 그러한 때가 있을 것이나 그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 세운 것을 헐기도 하시고 심은 것을 뽑기도 하시고 또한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기도 하시고 뽑혀버려, 뽑혀버렸으나 다시 심기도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재난이 임하여 고통과 슬픔이 더하고 평안을 찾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믿음으로 가는 이 길에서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이기게 하실 것을 믿는 마음을 가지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바룩이라고 하는 예레미야의 협조자에게 특별히 개인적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소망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에게 우리 이름을 부르며 내가 피곤하고 평안을 얻지 못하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지켜주시고 노략물과도 같이 주신다. 이기게 하실 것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바요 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일을 잘 감당해 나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